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빅터입니다. 오늘은 클리어풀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현재 상장하면서 30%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더 오를지 아니면 조정을 받을지 궁금하실 텐데, 업비트는 이제 막 상장해서 차트 분석이 무의미하기 때문에 비트겟 해외거래소에서 차트를 보겠습니다. 보시면 7월부터 거래량이 강하게 터지면서 0.1달러에서 0.2달러까지 두 배 상승한 모습이죠. 이후 조정을 받으면서 길게 하락세가 이어졌지만 오늘 업비트 상장 소식이 나오면서 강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지금 가격대는 매물대가 두껍게 쌓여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매수를 하기보다는 조정이 끝나고 눌림이 마무리되는 구간에서 들어가는 게 훨씬 유리한 자리입니다. 즉 지금은 기회가 아니라 매수 타이밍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단순한 조정으로 끝날 흐름이 아닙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 클리어풀 현재 메인넷 출시가 내부적으로 확정됐다는 소식인데요. 세력 입장에서는 이런 대형 재료를 앞두고 지금 구간에서 물량을 다시 모으기 딱 좋은 시점이죠. 결국 진짜 시세는 메인넷 일정이 공식화되면서 본격적으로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이 mainnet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비상장 주식이 상장되는 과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은 이 코인의 가능성에 투자하는 단계였다면 이제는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전환됐다는 거예요. 메인넷 주요 코인들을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같은 코인들이 모두 mainnet을 거쳐 성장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mainnet은 단순 이벤트가 아니라 메이저 코인으로 한 단계 도약하는 순간이 된다는 거죠. 실제로 올해 2월에 베라체인이 mainnet을 출시하면서 700%가 넘게 올랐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가격을 폭등시키는 대형 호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좋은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 mainnet 출시 일정을 모른다면 수익 내기 어렵겠죠. 워낙 단기간에 급등했다가 이후 가격이 축 빠지기 때문에 이 mainnet 출시 일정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mainnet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제가 입수한 클리어풀 메인넷 출시 일정부터 세력들 목표 가격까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알려드릴 건데, 먼저 mainnet 출시가 왜 중요한지 실제 사례부터 잠깐 보겠습니다. mainnet은 시장에서 대형 호재로 작용하기 때문에 출시 발표가 나오면서 가격 급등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수이, 바빌론, 에이프, 파이 같은 코인들이 모두 mainnet의 수혜를 본 케이스입니다. 실제 차트를 보시면 수이 코인은 mainnet 발표 후 무려 2000% 급등했고요. 파이 코인 역시 mainnet 출시와 함께 100%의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mainnet이 얼마나 큰 호재인지 충분히 체감되실 거예요. 따라서 핵심은 이 일정을 얼마나 빨리 아느냐입니다.
메인넷 발표 전에 저렴한 구간에서 미리 매수하고 재료가 공개되면서 시세가 터질 때 매도한다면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내부 일정이나 재단 정보를 미리 파악하는 게 쉽지 않죠. 이미 뉴스가 보도되고 언론에 공개된 시점이라면 세력들은 이미 가격을 끌어올린 뒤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력들은 절대로 일반 투자자에게 쉽게 수익을 안겨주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 메인넷 일정을 미리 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연락처 010-8240-4580으로 넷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메인넷 출시 일정부터 재단 측 매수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일정을 공개하면 많은 분들이 따라 들어오시면서 오히려 수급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문자로만 조용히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메인넷 일정은 재단 측 관계자와 밋업을 통해 직접 확인한 내용이라 확실한 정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물론 이 정보를 드리면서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을 유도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실제로 제가 4월에 바빌론 코인 메인넷 출시 일정을 입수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문자로 공유드렸습니다. 이분들 모두 80% 이상 큰 수익 얻어가셨고요. 여러분도 이분들처럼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받아보시고 실제로 매수를 하는 건 어디까지나 구독자님들의 선택이니까요. 일단 일정 먼저 받아보시고 직접 검증하신 후에 다음 종목부터 참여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현재 제가 다른 재단 측과 밋업을 준비하면서 다양한 코인 정보들을 입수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단 현재 메인넷 일정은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은 크지만 제가 제한 없이 모집해서 매수세가 몰리면 수급이 꼬일 수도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선착순 100명으로 제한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현재 60분이 넘게 신청이 완료된 상태라 자리가 많이 남진 않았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8240-4580으로 넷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메인넷 일정 공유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유도는 전혀 없고요. 그럼 이런 정보를 혼자 알고 혼자 돈 벌지 왜 공유하냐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 역시 코인 초창기 때 혼자 투자하면서 세력들한테 털리고 밤낮 없이 차트를 분석해도 결과는 좋지 않았어요. 항상 이게 맞나 막막하고 답답했었는데 여러분도 분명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면서 정보도 찾고 공부도 하시는 거잖아요. 저도 이런 답답한 심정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같이 고민하고 같이 버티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능력 안에서라도 절실한 분들 도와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직 어떻게 매매해야 할지 모르고 누군가 방향이라도 잡아줬으면 하는 분들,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부담없이 연락주시면 되고요. 만약 이번 인원이 마감되더라도 다른 코인 정보로 다시 참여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분석가 빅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